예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병군입니다. 제가 어제 방송을 못 찍었어요. 어제 사실은 아침 일찍 응급실을 갔습니다. 저번에 이제 몸이 안 좋아서 응급실을 갔다가 시술을 했는데 그와 비슷한 증상이 있어서 덜컥 겁이 났어요. 어? 또 혈관이 안 좋은 거 아닌가? 이 덜컥 겁이 나면서 급하게 응급실로 <laughs> 뛰어갔는데 다행히도 뭐, 어, 큰 걱정하실 건 아니고 이게 완전한 기능이 정상적으로 돌아온 게 아니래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면 안 된다. 의사 선생님의 조언에 따라서 어제는 좀 쉬었습니다. 오늘 좀 쌩쌩하죠? 오늘 쌩쌩한데 증시는 안 좋았어요. <laughs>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죠? 증시 안 좋아도 여러분들이 방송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짤막하게라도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좀 천천히 할게요. 그리고 신문도 최근에는 뭐 별 기사 내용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늘 짤막하게 뭐 중요하게 짚어야 될 몇 가지만 좀 짚고 넘어가자고요. 자, 오늘 사월 십이일입니다. 증시가 이렇게 계단을 잘 오다가 지금 삐걱하고 미끄러졌어요. 그죠? 그리고 다시 계단을 올라오다 삐걱하고 미끄러지고 있는데, 이렇게 미끄러지는 요인은 결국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상존하고 있기 때문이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현금 확보에 대한 얘기를 드렸는데, 아, 그럼 현금 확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이 얘기를 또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하셨죠. 그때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아니, 내가 지금 단기보라고 얘기한 종목은 현금 확보를 해야 되지만 중장기보라는 종목을 꼭 굳이 현금 확보할 필요가 있느냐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단기하고 중장기의 성향을 딱 나눠 드렸잖아요. 근데 중장기는 현금이 필요 없고 단기는 계속 현금을 만들어 가야 되는 전략이다. 이 얘기도 강의 시간에 충분히 얘기 드렸습니다. 그죠? 그런데 자, 중요한 포인트 하나 있어요. 웰바이오텍이 오늘 엄청 올랐죠. 여러분들 지금 거의 뭐 축제 분위기던데, 주슐랭 가이드방. 자, 제가 뭐라고 얘기 드렸어요? 십이 담보부 전환 사채. 이게 사채잖아요. 지금 웰바이오텍의 사채는 천육백 원짜리하고 천칠백 원대 있는 자리 요거, 요게 총 삼백 개가 있어요. 삼백억입니다. 억. 그죠? 이게 지금 삼월 달부터 풀리니까 삼월 달부터 뭐 할 수 있다? 전환 청구를 할 수 있다. 심지어는 이 삼백억 중에 반, 백오십억은 금전 상환 요청이 안 되는 시비다. 상환 요청 자체가 불가한 시비다. 이 얘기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그 얘기도 드렸죠. 여러분, 삼억 지고 있는 놈이 답답하겠어요? 삼십억 지고 있는 놈이 답답하겠어요? 아니면 삼백억 지고 있는 놈이 답답하겠어요? 삼백억 지고 있는 놈이 훨씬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환 청구, 주식으로 전환해 주세요 라는 전환 청구는 공시사항이에요. 오억 미만으로 전환 청구해도 삼 일 전에는, 즉 거래일로 삼 일 전, 공매도 하루 전날에는 공시가 나옵니다. 공시사항이에요. 오억 이상은 그 전에 공시가 나와요. 공시사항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전환 청구가 들어오기 전까지 뭐 하면 된다고? 여러분들 걱정 안 하고 들고 가도 된다고 몇 번을 얘기했노? <laughs> 몇 번을 얘기했노? 그러니까 좀 얘기 강의를 좀 집중해서 들으세요. 좀 들고 가라니까. 그거 좀 이천오백 원대에서 흔들거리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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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픈다, 막. 어? 그때 이천오백 원에서 여기서 한번 흔들어줘 보니까 파란색 스머프가, 아, 이러면서 용쓰고 올랐는데 이어서, 아, 좀 흔들거리 보니 바로 팔 아픈다. 아, 칼 갈고 있다가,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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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죽이뿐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 죽이지 말라고 이거 설명해 드렸잖아요. 전환 청구 들어오기 전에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삼백억 지고 있는 더 답답하다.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들으신 분, 들으신 분 손? 그래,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들고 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요거는 요렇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아직까지 자, 전환 청구 들어온 바가 없어요. 그러면 눈치껏 뭐 어떻게 하면 된다고? 들고 가면 돼. 전환 청구 공시사항이라니까? 이게 겁나? 아, 얘들이 그걸 안 했는데 여러분보다 훨씬 많이 지고 있는 애들인데 겁나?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이 들고 한번 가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렇다고 여기서 막 따라 붙으란 얘기는 아니에요. 또, 또 따라 붙어가 막 또 나중에 또 뭐, 어? 뭐가 어떻니 저떠니 또 그러지 말고, 알겠죠? 그 다음 한 가지 얘기 드려야 될 게 있어요. 어찌됐든 선거가 끝났습니다. 선거가 끝나자마자 이재명 후보의 부인 되신 김혜경 씨를 대상으로 한 시청, 도청 압수수색이 있었죠. 그죠? 글쎄요, 제가 지금 뭐 여기서 더 오버해서 얘기하는 거는 말이 안 맞을 것 같고, 어찌됐건 이게 있었어요. 우리는 주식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찌됐든 지금 안 하겠다고 했지만 여기부터 치고 들어갔다는 얘기는 일단 뭐를 피해야 된다? 이 관련주들을 피하고 있어야 된다. 이분 관련주를 일단은 소나기 올지 모르니 피하고 있어야 된다는 게 결론이 서는 거예요. 그죠? 대표적인 관련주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알잖아. 자, 쌍방울, 광림, 나노스. 이 쌍방울 관련주들 있잖아요. 그죠? 그 외에도 있습니다. 찾아보세요. 쌍방울 그룹주들 있어요. 그 다음에 케이에이치. 케이에이치 일렉트론, 뭐 케이에이치 앞에 케이에이치 붙은 그룹주들 있어요. 이거 일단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당분간 보지 마세요. 진짜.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건 이쪽도 건드리겠다는 얘기나 똑같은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좀 피해가자고요. 뭐 굳이 내가 어 두들 맞겠다, 맞아가겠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자고요. 아시겠죠? 지금 뭐 쌍용차 인수전에 뛰어든 게 쌍방울 그룹주입니다. 그런데 이런 리스크가 생기면 쌍방울 그룹이 쌍용차를 인수하는 건 약간 좀 거리가 멀어지죠. 그러면 이제 반사적으로 케이지그룹이, 여기는 케이에이치입니다. 케이지그룹이 반사적으로 취득할 확률이 높아지죠, 쌍용차. 그래서 오늘 케이지그룹주들이 많이 오르고 쌍방울 관련주들이 많이 빠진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걸 모르고 또 저점 준다고 접근했다가는 낭패 볼 수 있으니 미리 알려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지금 우리가 또 시장이 지금 조정받고 있지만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시장이 조정 주고 주가도 조정 주고, 근데 업황은 살아있는 것들은 뭐한다? 반드시 다시 돌아옵니다. 반드시 제 가치를 받으니 시장 죽어가고 주가 죽어갈 때 업황 좋은 것들 반드시 체크해서 요거 모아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 요렇게 좀 짧게 마감할게요. 자, 오늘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 자, 웰바이오텍 행복한 꿈을 한번 꿔보자고요. 자, 여기서 딱 끝!